자, 여기 601번 한번 봅시다. 문제선 둘레만 구하라고 했지만 선생님은 넓이도 같이 구해볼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단원에서 엄청 단골로 나오는 유형이거든요. 일단 요거 선생님이 그림 너무 못 그리긴 했는데 미안해. 뭐 선생님 뭐 이것밖에 못 그리는데 어떡해요. 자, 가만히 보면요. 둘레라고 하는 것을 한번 봅시다. 지금 이 도형은요. 요러한 반원이 있어요. 맞죠?
네.
요러한 반원이 있습니다. 자, 퀴즈. 요 반원과 요 반원의 사이즈는 어떨까?
그냥 한 원.
똑같아요.
네.
그쵸? 똑같죠? 맞습니까? 요 반원과 요 반원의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그 상태에서 지금 요게 추가되어 있는 거죠?
네.
자, 그러면 이거를 구성하고 있는 선분들을 한번 살펴봅시다. 자, 1번 요거 보입니까?
네.
자, 2번 요거 보여요? 3번 요거 보입니까? 4번 이거, 5번 이거 긴 거 보여요? 그럼 1, 2, 3, 4, 5를 다 더하면 되겠죠? 이거 말고 더 있어 없어?
없어요.
없죠. 근데 1번을 구하려면 빡셀 텐데 1번 더하기 3번은 얼마입니까?
그 원주의 반.
그치, 원주의 반이죠.
네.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게 그냥 반원 그 자체죠. 1 더하기 3은. 그럼 여기 반지름이 얼마니까?
3,
3이니까 전체 원의 둘레는 얼마예요?
6, 6파이.
2파이 r이니까 6파이죠?
네. 근데 3파이.
6파이에다가 절반만이니까 2분의 1이죠?
네.
1 더하기 3은 이렇다는 거 알겠습니까?
네.
그러면 2 더하기 4도 얼마라는 거?
3파이.
3파이라는 거 알겠습니까?
네.
자, 그럼 이제 5만 구하면 되죠?
네.
5는 요만큼이죠?
네.
요만큼은 사실 이러한 원의 4분의 1이죠?
4분의 1. 네.
자, 그럼 여기 반지름이 얼마니?
6, 7, 7, 12파이.
6이죠? 그러면 2파이 12파이의 몇 분의 몇이에요?
4분의 1.
그렇지. 그럼 4 1은 4, 4, 32 하니까 여기 얼마요?
3파이. 3파이.
3파이죠? 자, 그럼 한번 총 다 더해봅시다. 이거 얼마고?
9파, 다, 네.
3파이고 이거 얼마고?
3파이, 3파이.
3파이니까 정답 얼마? 9파이 이렇게 되는 거죠.
9파이. 네.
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 넓이 한번 구해봅시다. 넓이. 넓이. 자, 넓이 한번 구해볼게. 그럼 이제 이거랑 이거 넓이 너무 어려워 보이잖아.
네.
근데 별로 안 어렵죠. 왜 그러냐면 잘 보세요. <clears throat> 지금 우리가 이렇게 내리고 이렇게 내렸을 때 요거의 길이랑 요거의 길이는 둘 다 얼마일까?
3, 3.
3이겠죠? 왜냐면 이거 다 반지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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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니까.
네. 네.
여기도 3 맞죠?
네.
맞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 중간이니까 여기도 얼마야?
3, 3.
3. 여기도 얼마예요? 3이죠? 보입니까? 보이죠? 자, 그러면 물어볼게. 요 4분의 1원하고 요 4분의 1원은 사이즈가 어떨까?
같아요.
같죠? 자, 그럼 내가 여기다 이렇게 씩 그었어. 그러면 요거를 여기다 씩 그었을 때 여기에다 끼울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있죠.
네.
자, 그 다음에 그럼 요거를 싹 지우고 어디다 끼울 수 있을까?
그 반대쪽.
요쪽에다가 해가지고 요쪽에 싹 끼울 수 있겠죠.
네.
아, 요거는 이제 여기에 들어갔고.
네.
됐습니까? 그러면 이게 쭉 이어질까 안 이어질까?
이어져.
이어지죠.
네.
그럼 요거 보입니까?
네.
자, 그럼 이거는 사실 좀 축소 모양으로 그리자면 이렇게 해서 요거 넓이죠?
네.
어떻게 구하니?
그 4분의 1 원에서
4분의 1 원에서 삼각형 빼면 되는 거죠.
네.
자, 그러면 4분의 1 원 넓이 얼마입니까?
어, 36, 4, 9파이 4분의 1
36파이 곱하기 4분의 1. 그러면 이거 4분의 1 원이죠? 거기서 얼마를 빼면 돼?
마이너스
밑변 곱하기 그렇지.
18 18cm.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18이죠.
네.
그러면 9파이 빼기 18 하면 되는 거죠.
네.
할 수 있겠습니까?
네.
넓이까지도 다 구해줬습니다.